천금우자도 구경 못하지.
야, 이게, 이게 오소리 고기인데, 오소리 한 마리에 돈이 몇백만 원씩인데.
고기, 고기.
그 이자에 잡았어, 이자.
어?
이자에 잡았어.
아, 이장이 잡았다고 해?
야.
음, 세상에.
자, 뭐, 대장이 잡았다 했지, 마, 또 이자이 잡았다.
대장이 나이 많이 우째 잡어.
어이, 그까지 가서 오김에 먹으면 되는데, 뭐, 그까지.
음. 아니, 오소리 죽을 끓인다는 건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.
맞아.
저
볼살 넣고, 볼살 넣고.
나도 처음 먹어봐.
아, 이게 볼살이라?
야, 볼살.
그렇지.
쌀로 맛이 없다.
와.
우리가 너무
잘 잡섰네.
볼살하고, 오살하고 배합이 좋다.
아, 잘 잡서.
아.
배고프지 뭐 댕기다가.
그럼 저래 됐네.
이제도 배고프지 뭐.
야.
죽이, 죽이 더 있으면 더 데려와.
물 잡수고 더 잡숴.
어.
아니, 어르신, 오소리가 이게 야생 오소리 아니냐?
잘 잡섰네.
뭘 자꾸 더 잡사, 더 잡사 하고.
아.
남편 많이 잡수면 돼.
잘 잡사.
내일 우리 간식해야지 뭘 자꾸 더 잡사.
아, 나, 우리 가져가, 가져왔지.
하하하하하하.
우리 남편 많이 가서.
가져왔지,
가져와서, 어,
하하하하.
가져왔지.
그 가져와서는 좀 더 드려.
어, 남의 한 바퀴 또
하하하하.
어, 또 가져와서 그건 좀 더 드려.
가져왔는데 뭐. 어머.
차에 또 있어.
아, 아, 많이 잡사, 많이 드려.
하하하. 아우, 맛있네.
아니, 엄마 잡으면 그리고 이 할머니가 자꾸 갖다 주와.
아니, 야, 동서에는 뭘 자꾸 갖다 줘.
같이 자까지 오니 많이 드려. 아유,
좀 더 잡숴요.
어, 저, 야, 야.
갈라가 더 잡사.
와, 이거
어, 많이 잡사.
많이 잡숴.
왜 못 먹어?
어.
아, 많이 잡숴. 가 부지리 전도하지.
와, 이거. 아하하하하.
전도를 부지런히 해야지 뭐로.
그런 좀 뭐야, 그거는.
야, 전도사, 저, 저, 배 터줄라.
야,
아, 그거 잡숴가
그런 좋은 기가
걔도
배가 안 터져.
좋아.
덩치가 오랜만에
소문나면 큰일 난다, 안 된다.
조금 댕기니 배고프지 뭐.
야, 상사전에 해가 나갔다, 걔는 정신 못 먹고 배가 터져, 씨.
하하하하.
내 배다 들었고 서도 뭔 알아.
큰일 난다, 씨. 시골에 갖다 묶어놓고 해, 붙여야지.
야, 진짜 오소리가 맛있네요.
맞아요.
와,
어.
제가 안 먹어본 것도 없는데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요.
맛있다고 먹으면 맛있어.
응.
와.
응.
어, 이거 내가 못 먹어.
우리가 한 것이 뭐라 대체.
아, 어르신들 뭐 오소리 잡숴봤자 뭐 못 들어 잡쌌어.
응. 먹었지. 오늘 먹었지.
아, 참나.
다 먹었지.
저녁에 잠도 못 주신 분이 어쩌려고.
야, 자꾸 많이 잡사.
조금 맛보고 또 만나오지.
아무것도 가져 안 오면 안 주겠는데 자꾸 가져오니 많이 드려요.
하하하하. 하하하.
어.
만나고 오지 마라.
하하하.
어. 자꾸 오라고 그래요.
바로 오라 그래요.
음. 예배 드려야지.
저 아래 예배당 있는데.
예배당을 만들어야지, 이제. 예배당을 만들어야지. 땅을 사야지.
저 할머니, 저 할머니 뭐.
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저한테 팔면 좋겠구만.
응.
대화가 안 돼, 대화가.
저 할머니 마음이.
아예 그냥 이야기가 안 돼, 보라, 그냥.
이거야, 이거야.
땅 동상들 땅이 아닌가?
이거 댕긴 사람이 있나? 댕긴 하나도 안 댕겨.
동상 땅이야.
아니, 댕긴 사람 머리 종이에서 댕기나.
다른 어른들은 그 시골에 가가지고 선교사가 못 올라오고 이렇게 돈을 쓸라냐. 어르신, 돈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합니다. 사람이 세상을 살다가 언젠가는 한 번은 정해진 이치고, 먼저 사람이 죽을 텐데, 죽어서 우리가 천국 가야 될 텐데, 그런 것이 예배당인데 가르쳐야 안 되겠습니까?
사람 먼저 가지 돈 먼저 안 났거든.
그러니까 아, 선교사 말이 맞긴 맞네. 그래서 제가 큰 마음의 용기를 가지고 지금 꿈을 한번 펼쳐보려고 왔어요.
그래서 무슨 전당 가긴 가오?
가오.
어?
천당 가지요.
갔다 왔어?
가, 저는 갔다 왔어요. 저는 어르신, 저는 어르신 날마다 갔다 와.
몇 번 갔다 왔어? 어.
왜냐 그러면 날마다 행복해. 날마다 행복하고, 아유.
내가 꿈 깨보니까 갖다 두들려 맞아가지고 쫓겨나오냐고 꿈을 보고.
아, <laughs>
왜 두드려 맞아?
제일 좋은 맞아.
천국이라는 게
그래.
제일 좋은 진짜 맞아.
이 자식이 니왜 그따 질문했냐 이게.
그래, 왜 두드려 맞아?
어르신, 천당이 세 가지가 있어. 첫 번째 천당은 내 마음의 천당이라.
맞아, 천당이 세 가지 있어.
내 마음이 얼마나 천당처럼 행복하냐가 첫 번째 천당이고, 두 번째 천당은 우리 가정이라. 우리 가정의 자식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사랑하고 사는가, 이게 가정의 천당이라. 세 번째 천당이 죽어서 가는 하나님 품, 이걸 영생 복락이라 그래. 이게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것은 가장 먼저 내 마음의 천당이 이루어져. 욕심이 없고 남을 해하지 아니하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늘 겸손하고 사랑을 갖고 늘 행복해.
내, 그 내가 천당 가보니까 뭐 빈손 가니까 이 자식 이적들은 뭐해서
뭘 하겠지?
아하하하하.
빈손 왔다 개몽둥이 가지고 두드려 팼는데 쫓겨나온데 이거.
그렇지. 그래서 천당 갈, 그렇지. 천당 가서 이제 네 뭐 하다 왔냐 하시니까 그 말 듣기 싫으면 살아있을 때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어? 사람을 예수님 품으로 인도해야 돼.
거기 빈손 빈손 같이 가니까 이 자식이 뭔지라도 맨손 왔냐 이게.
아하하하.
이 자식이 씨 말이 몽둥이 가지고 개 개패 타는데 씨.
맞아. 이제 걱정하지 마. 이제 어르신하고 저하고 이제 손을 잡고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빈손으로 왔냐고 안 하셔.
한 가지 보니까네
아 그래가지고 나중에 대 달고
한 가지야.
<laughs>
달라고.
문 닫으면 혼자 앉아가지고 쌍머시하고 쫄병은 또 쫄병대
그럼.
대 달고 달라고.
안으로 갇혀가더라고.
이야 쪼가는 씨 가방 들면 빈 가방 들고 씨
음.
아주 또 인사하고
쫓겨나왔지.
하하하하.
인사하고.
그래 와가지고 뭐 좀 이래 가서 뭐 좀 사가지고 들고 들어가자.
좀 더 먹어야지.
야,
어, 그렇지.
하하하하.
어, 그래.
바빠 잡다.
이래 이런 맨손 들고 왔다.
하하하.
이 자식이.
배고프지요 뭐. 아침에 나와가지고.
어느 할머니가 아야 잘 낳았다.
아하하하.
아, 아들 잘 낳았어.
하하하.
웃는 손 잘하고 말 잘하는 거 보니.
아.
이제 가장 좋은 게 마음의 천당이 있어야 돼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사람이 일어나서 기지개를 펴면 행복해야 되고, 사람을 봐도 행복해야 되고, 일이 돼야 되는데 이게 기지개를 펴면 그냥 오만 근심이 생기면은 이 마음의 천당이 없어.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거라. 그리고 가정에 들어가면은 자식이 잘 되고 연락을 했고 효도를 하고 일이 좀 재미지는 일이 있어야 된대요. 이놈들은 집 나가면은 그냥 한 달 동안 연락도 안 하고 일 년 내내 연락도 안 하고,
일단 안 먹는데.
몽둥이가,
그러니까 천당이 있어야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 말이다.
몽둥이 가지고 두드려 맞지만 않으면 참, 천만 다행이야.
하하하하. 하하하.
얘 물을 빨아주면 되죠, 지랄이야.
아니 빨리 안 빨린다 이 빨아야. 아니 아까 벌렸다.
<coughs> 근데 어르신 오소리가 어디가 좋은 거예요?
아, 안 빨래.
아까 뭐
밤에 묻잖아.
천식이 좋은 거라 감기에?
소리 좋대.
괜찮아.
다 뜯고 가서. 다 뜯고 가서. 그래 오늘 벌 벌 벌
뭘 다, 다, 그것도
오늘
벌.
맛보고 맨날 오라고,
당연히 기분이 나가지고 막 저를 걸어갔어.
예.
맨날 오라고.
하하하.
다 잡어요. 그 냉장고 안 먹대, 우리는.
아멘.
어, 앞에 다 먹고 가야 돼.
<laughs> 근데 오소리 묵으면 잠 못 자면 어떡해?
밤새도 기도하면 되지.
배가 좀 떡이라도 아이고.
아이, 아이 밤새 기도 못해.
밤새도 기도해요.
나도 사람인데 뭐.
오 사람이 오소리 보다 시간을 같이 자살.
아, 못해 못해. 두 시간밖에 못해. 아, 안 해, 안 해. 나 두 시간만 기도해. 못해, 못해, 못해.
시원하네 많이 해놔.
밤새도 기도해.
아, 두 시간, 두 시간밖에 못해. 나도 자야 돼. <laughs>
머리가 뭐야 저 아직도 올 줄 알았니까 뭐 많이 내가지고
야, 아까 물 그거 쎄요.
와, 세상에, 세상에.
근데 다 돼요, 없어요.
오소리가 천식에 좋고 폐에 좋고 좋다 그러더만은 책에 본게.
몰란 줄 알아라
그 오소리 쓸개가 하나에 뭐 백만 원씩 하고 온다더만. 책에 보니까 나와.
야, 옷을 내가 죽었다고 옷을 갖다 미겨놓고 뻗튀기 났어.
응. 오메나 세상에.
이거, 어, 아까.
어쩐지 오소리가 생겼더란게.
그래, 알지.
<laughs> 음,
오, 아까 다 죽다가 불나다 이거 먹으래. 뻘떡 먹고 뻘떡 일났잖아.
오소리 먹고 세상에 세상에
아, 참. 내가 그,
보통이 없네.
야, 알고 싶네.
아. <clears throat> 근데 쓸개가 하나에 백만 원씩 한다고 저번에.
아, 그건 맞아.
그래요? 책에 나왔어.
야.
아, 그건 맞아.
음. 그 우리나라 보면 식물도감도 있고 동물 표본도 있는데 보니까 오소리에 대해서 해부를 해가지고 오소리 기름은 천식에 좋고 오소리 껍질은 갖다가 그 저기 어, 이 기관지 폐렴에 좋고 살은
불에 불에 대는데도 좋대.
천식에 좋다는 게 먹긴 뭐.
살은 그 저기 기력이 없는 사람이 좋고 이렇게 나오더라고.
그저 그 전에 불에 대는데도 그래 좋대.
음.
옥골 기름이 옥골 기름이 대는데도 그래 좋대. 옛날에 옥골 기름 저 두더비 할 때도 그거 개발가 도둑이
그 화상 입고 부시름 난데 오소리 기름 바르면 낫고 근데 낫더라고. 책에 나왔어, 책에.
자, 그 기름을 이렇게 발라놨다가.
먹고 먹고 먹고.
어, 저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?
맞았어.
나이 먹어도 다
아, 살이 없어.
그때는 얘가 안 좋았으면 서라 할
음. 음.
그러고 그 땡기다 배고 배고 그러고
배고 아이고 나는 물 부어
음.
배고프지 뭐 하나 한낮이 이러면.
그래도 그래서 사람이 사는 게 별것 아닌데.
제 먹을 복이 있는
음.
복이 있으면 자꾸 생기는 게
음.
남자 잘하면 잘 생기겠지.
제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생기는데.
그래야 이십 년 동안 생겼.
음.
땡겨봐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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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해관 같은 경우
없죠. 요, 어, 여기 백두대간의 대째, 피째, 이 두타산에서는 우리 상사전이 최고야. 두태산에서는. 음. 두타산에서는 상사전이 제일 인심이 좋아.
전화.
안녕하세요.
야, 어땠어?
우리 어, 제가 인사를 드려야지. 하하하. 제, 제 목소리 듣고 오셨지요? 아하하하.
전화가 이제 그
열두 시 차.
전도사님 오신 줄 알고 전화를 놔두고 갔구나.
음. 음. 할렐루야.
어, 전도사님 왔으니까.
오소리 좀 드실래, 예? 오소리, 오소리.
아이, 그 아줌마 또 뭘 몰래요?
오소리 먹으면 벌떡이 난다.
전도사님 오셨네 별거 다 드렸네.
어, 감사해요, 진짜. 음.
이 해가 참 좋은 사람들
그 죽 마셨어.
어, 맛있어.
맞았어요.
음.
죽 마셨어.
아, 세상에 우리 그냥 엄마가 삶아준 그냥 돼지 수육 같다.
전도사님 오셨네 있어 있어요.
허허허.
뭔가 그런 그 차, 반대쪽 내가 또 고분 기다 생각하니 전화가 안 가요.
감사합니다.
또 비다가
어디 뭐 어르신 어디 뭐 빈집이나 터가 좀 있어야 될 건데 좀 한번 한번 말아봐 주자.
여는 그, 그런 게 없어.
주메 이반에다 너 전화로. 그 놈은 또 몰래.
왜 없죠?
나도
아, 여는 그런 게 없어.
주메가
비타 빈집.
아이고 아이고 좀 좀 기도 바꿔.
근데 있기는 있으나 그 옆에 사람이 있고 이제 이웃이 돼가지고 자기 그 땅하고 같이 붙어나니까 그래서 사는
어르신 집 있는데
아, 여기 가까이
여기 그, 그 근처에. 응.
팔아줘야지.
그러니까 한번 알아봐 주면 안 돼?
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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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양반 보고 얘기해.
누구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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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회장.
차 타고 왔어요. 차 타고 왔어요. 차 타고 왔는데 이제 오늘 뭔가
그래도 그래 잘 좀 가려고 했는데 그 집에.
집하고 어디 뭐 터가 있으면 좀 소개해달라 하더라.
토 좀 해갖고 예배, 예배당 하나 만들게. 그래서 우리 삼측의 교회하고 우리 센터에서 와가지고 저녁에 저녁 식사도 한번 동네 어른들 챙겨드리고 부채춤도 한번 쳐드리고 어, 의료 봉사도 좀 해드리고 식료품 보내 좀 해드리고 차량 운행 좀 해드리고 이게 우리 좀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선교사니까 그거 한번 해보려고 마음의 꿈을 가졌어요. 여기가 이제 예배당이 있으면 제가 그런 꿈을 안 가질 텐데 없으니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마음의 감동을 주셔. 해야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.
열심히 하세요.
어, 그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예배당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. 하하하하하. 허허.
얼른 잡수고.
음.
밖에 잡사.
뭐
웃음이 왜 푸지게 웃는 거야? 왜 보게 오겠다.
허허허.
나 전도사님께 전화하려 하다 안 했지.
아, 전화 한번 하지 않았어요.
그래 전화하려 하다가
진짜 전화 좀 해줘. 저한테 막 어찌됐든 예배당을 만들려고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생명인데
그러니까 이 전화 안 받아서 몰래 그냥 잡힌데 그냥 있어.
또 명함 갖다가 또 하나 드려야지. 있지요. 그럼 또 요 올라오다 보니까 빈집이 하나 보여서 아이고 저 집을 좀 샀으면 좋겠다. 요 보니까 땅이 좀 이렇게 길가에 쭉 있어가지고 아이고 요, 그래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. 음, 어르신이 좀 알아봐 주십시오. 저희 같은 선교사들하고 도계 그게 목사들하고 목사님들하고
거기 길선이네. 길선의 땅.
예, 저 위에 그,
교회 봉사자 오면 좋잖아.
공의 집 이거.
어,
어.
좀 알아봐 줘.
그 안에 머신네 집하고 있어요.
예배당 하나 만들라고. 예배당을 하나 만들라고.
집하고 집하고 그 올라온 거지.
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말씀 전하고. 근데 처수가 없어서 땅을 좀 사볼까 빈집을 하나 살까 지금 댕겨보고 있어. 계속 지금.
이 골, 이 골이 마음에 또 찔려.
마음에 와.
마음에
왜냐면 이 고을에 교회가 없으니까.
이 골이.
여기 교회가 있었더라면 제가 이제 한 열 번 오고 안 와.
저리.
근데 교회가 없으니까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와갖고 예배당을 만들어야 되겠다. 마음의 꿈이.
그 천당에 하늘나라 간대.
할렐루야. 바로 가요. 예수님 믿으면 막. 그래. 근데 어르신 진짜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아마 먹은 것도 한, 한 삼 인분 먹은 것 같아.
이 어르신님이 전도사님이 좋아가지고 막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든지 많이 주겠구만.
아. 어르신이 총무님이신가요?
야, 처음으로.
회장이.
아, 회장님하고 총무님이 가장 힘이 세잖아.
요, 요 회장님, 요는 또 남자 회장님, 요는 또 부회장님.
아이고.
어, 우리 어르신들께서 여기서 제가 와서 기도하고 또 말씀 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처소를 만들도록 좀, 어, 정부도 좀 가르쳐 주시고 좀 도와주십시오.
나도 먼저 그래 그 기도하고 와가지고 며칠 몸이 개운한 게 좋았어.
그래.
그래가 전화 또 하려 하다가
하시지. 저는 월화수 좀 댕기잖아.
음, 그 전화.
픽제 갔다가 대째 왔다가 저기 이제 그 저기 하, 하장에 갔다가 돌아 이제 이렇게. 이제 지난주에는 제가 부흥회 갔다 왔어. 울산에 울산에 이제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부흥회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사 일 부흥회 마치고 와.
하장 교회 몇 개 있지?
한 개. 하장읍에 한 개.
한 개뿐이나?
한 개. 한, 하장읍에 한 개.
광동.
광동에. 예.
그, 그 목사님이 제대해가지고 여 미로 교회 밑에 집에 땅 사가지고 그 집을 지어가지고
음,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도계에서 일곱 개 교회가 모여가지고 매주 금요일마다 기도회 하고 부흥회를 해. 제가 이제 주 강사야. 이게 금요일날 강의, 기도회 하고 이제 주일날 오후에 또 예배 드리고 또 부흥회 하고 도계에서 계속해. 근데 이제 이쪽에 꼬랑에 예배당이 없으니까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아파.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꿈을 가지고 예배당을 좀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고, 땅이 없으면은 못 사면 제가 임대라도 내야 되고, 안 되면 누구 집 집이라도 빌려갖고라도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돈이 얼마 들어도 상관없고, 그래서 이제 그러려고 꿈을 갖고 지금 올라왔어요. 그런데 또 어르신들께서 오소리를 주셔가지고 세상에 또 이걸 참 나 희한한 걸 또 맛보게 하셔가지고 안 먹을 수도 없고.
맛있어, 많이 잡숴.
음, 너무 많이 먹는데 진짜.
이거, 이거 잡수면 힘이 나가지고 또.
아, 진짜.
하나님 보고 우리 상서전에 회원들 그런 거 많이 잡으라고 보내줘.
아멘. 아멘. 아멘.
누가?
이제
이장님 오세요?
이제 먹겠고 다 먹어도 먹을 거야.
이장님이요?
아니 진짜 많이.
이장님! 이장님! 어디 갔다 오셨어요? 아, 차가 없더라고, 집에 가니까. 그래서 나 바로 올라왔지.
이랬지.
에이, 정신만.